배움에는 나이가 없다. 요람에서 무덤까지 배우고 학습해야 행복한 삶을 영위할 수 있는 평생교육의 시대입니다. 특히 고령화 시대가 되면서 알찬 노후 준비를 위해 기술이나 취미를 배우려는 이들이 많은데요. 이런 추세에 발맞춰 오산시는 지난 이천십이 년부터 배달강좌 런앤런을 운영 중입니다. 시민들이 희망하는 수업을 언제 어디든지 원하는 시간에 배달하는 사업인데요.
오산시에서 추진하고 있는 배달강좌 런앤런 사업은 이천십이 년 유월부터 시작되었고요. 어, 시민 다섯 명 이상이 희망하는 강좌를 신청을 해주시면 강사분이 직접 그 희망하는 장소로 강좌를 배달하는 그런 서비스인데요. 요가나 통기타, 다도, 언어 등 현재 백팔 과목이 등, 등록되어 있습니다.
수청동의 한 아파트. 실내에 맑고 은은한 차향이 가득합니다. 다도예절 수업이 한창인데요.
아우, 동생의 배우자나 남에게 자기의 동생을 말할 때입니다.
가족 간의 호칭 참 어렵죠? 하나하나 읽으며 배워보고요. 기다리던 다도 시간. 우선 따뜻한 물을 이용해 잔을 데웁니다. 이어 진하게 우려낸 녹차를 조금씩 여러 번에 나누어 따르는데요. 천천히 부드러운 향과 맛을 음미하다 보면 어느새 마음에도 평안이 찾아옵니다.
관심은 있는데 이런 부분을 이렇게 접할 수 있는 기회가 굉장히 없잖아요. 그런데 그 런앤런 강좌를 통해서 이런 그 다도 그를 배울 수 있어서 기회가 이렇게 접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이 마시면 마실수록 이 몸이 정화되는 느낌이거든요, 차가. 그래서 엄청 좋아하고 있어요.
원래 다도는 앉는 자세, 차와 사람 사이의 간격까지 모든 것이 엄격한 규칙 안에서 이뤄집니다. 그런데 그 규칙 하나하나에 다 이유가 있고 그 이유를 알아가는 과정에서 배려와 깨달음을 얻는 건데요. 짧은 시간이지만 바쁜 일상 속에 차를 함께 마시며 타인 혹은 자기 자신과의 나눔과 교류를 즐깁니다.
우연한 기회에 이렇게 배우게 됐는데 때론 마음이 좀 복잡할 때 차를 한잔하면 마음의 여유도 생기고요. 모든 게 좀 편안한 느낌 있잖아요. 그리고 요즘에 세상이 참 빠르빠르하고 막 이렇게 요즘에 좀 안 좋은 일들도 많은데 차를 마시면 좀 마음이 정화되는 느낌도 있고 내 자신이 좀 느긋해지는 느낌 있잖아요. 조금 천천히 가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의 두 번째 수업은 바로 통기타입니다. 수강생 평균 나이 사십오 세. 집안일에만 익숙한 주부들의 손이 기타를 잡으니까 어색하기만 한데요. 그래도 열정만큼은 프로 연주가 못지 않습니다.
저는 결혼하고 오산에 처음 와서요. 뭐 주변에 아는 사람도 아직 없고 해서 좀 취미생활 같은 거 뭐 좀 배울 게 있을까 찾아보다가 보니까 우연히 통기타 반이 동사무소에 있더라고요. 주민센터에. 그래서 거기서 하다가 언니들 알게 돼서 같이 시작하게 됐어요. <laughs>
몇 등이다. 뒤에 사람은 안 물어볼게요.
아, 중간 정도라고. <laughs>
내가 말했잖아 이런 느낌인데 우리는 그냥
강사의 말 한마디 놓칠 수 없죠? 수업 내용 모두 악보에 빼곡히 적어 내려갑니다.
빠바바 거기 지 세븐 고고로 네 바퀴.
아우, 제가 기타 배운다고 했더니 며느리가 어머니 제가 사드릴게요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입문용인데 너무 이쁘더라고요. <laughs> 여성용이래요.
마냥 아이처럼 좋아하는 어머니. 아직 코드를 잡는 것부터 실수투성이지만 그래도 참 즐겁습니다. 강사를 따라 열심히 배워보는데요. 꽤 들을만 하죠? 잠시 이들의 연주를 감상해볼까요? 두 시간여의 수업, 수강생들의 얼굴엔 생기가 가득한데요. 새로운 취미, 새로운 재미를 찾아 삶의 활력소가 되는 모양입니다. 오산시 배달강좌 런앤런은 건강과 취미, 인문, 언어 등 백여덟 개의 과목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수강료는 무료입니다. 신청 방법은 매월 일 일에서 십오 일까지 오산평생학습센터 홈페이지 회원 가입 후에 학습 대표자가 희망 강좌를 신청 접수하면 되고요. 선정 결과는 매월 이십 일 홈페이지에 게시됩니다.
그 원하는 그 마음 맞는 주변의 친한 분들이나 아니면 모르는 분들도 이렇게 서로 아름아름해서 모여서 이제 뭐 내가 따로 준비하는 거 없이 돈을 뭐 수강료를 내거나 이런 거 없이 시청에서 지원을 해주시니까 그런 거 따로 신청을 하셔가지고 같이 하면 뭐 친목 도모도 되고 자기 취미생활도 할 수 있고 뭐 그런 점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수요자 중심의 맞춤형 교육 런앤런을 통해 오산시가 앞으로도 대한민국 대표 교육도시로 발돋움하기를 바랍니다.